안녕하세요. 실무 엑셀 큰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또 다른 엑셀의 함수들을 사용하는 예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이렇게 눌러보시면 false라고 나와 있는데 이런 함수가 들어 있습니다. Is even B6 이렇게 있는데요. 자, 이번에 여기 말고 다른 셀을 클릭하시고 역시 함수 마법사를 실행해서 여기서 카테고리 범주를 정보 범주에 들어갑니다. 들어가셔서 보시면 뭐 여러 가지 또 정보와 관련된 함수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is even이라는 함수를 실행합니다. 여기 보시면 눌렀을 때 밑에 설명이 나옵니다. 숫자가 짝수이면 true를 반환합니다. 참이란 얘기죠. 참. 반대로 짝수가 아니면 false입니다. 거짓, 그런 얘기죠. 확인을 누르시면 isEven이라는 함수는 이렇게 필요로 하는 이 인수가 하나입니다. 하나. 넘버 하나만 딱 있습니다. 이 이제 넘버를 검사할 값이다. 검사할 값이 뭐냐면 91 이거단 말이죠. B6, B6, B6셀을 지정해주면 B6셀이 91이 짝수가 아니므로 확인을 누르면 false라고 나옵니다. 그죠? 짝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인수를 하나만 지정해주면 됩니다. 자, 여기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나왔습니다. 똑같은 함수죠. 그래서 쭉 드래그를 하게 되면, 자, 46은 짝수니까 true입니다. 자, 183 홀수, false, 77 홀수니까 또 false. 50은 짝수이므로 true이고 238 역시 짝수이니까 true입니다. 이렇게 해서 참과 거짓, 주어진 숫자, 지정된 숫자가 이제 짝수냐 홀수냐를 이렇게 구분해서 참과 거짓으로 나타내 줍니다. 자, 우리가 요걸 이용해서 그럼 이걸 어디다 써먹나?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바나나는 있고 이제 품목이 있고 코드가 135, 수박이 코드가 207입니다. 감자 118, 뭐 파인애플 453, 토마토 이렇게 뭐 여기 짝수 홀수들 코드가 입력, 품목과 코드가 입력되어 있는데 여기 한번 보시겠습니다. 딱 눌러보시면 이런 함수가 들어있습니다. If 이거 나중에도 많이 나옵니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보시면 equal if 이렇게 하죠. 그죠? If 가로 열고, 그럼 이것이 그러니까 이 숫자가 짝수이면 채소, 예. 그리고 반대로 홀수이면 과일, 이렇게 하기 위해서 if를 입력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이런 함수가 있습니다. If is even C32 요겁니다. 코드. 그죠? C32 보이시죠? C32 이렇게 할 때 요것이 여기서부터 is even C32 이 값, 결과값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채소와 과일, 짝수냐 홀수냐를 구분해서 짝수면 채소, 아니면 과일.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요 is even은 이게 참이면, 자, 여러분들 보세요. if를 없애고 애초에 우리가 이렇게 했을 때, 예, false가 나오잖아요. 왜냐, 홀수니까 135, C32 값이 홀수니까 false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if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여기서 이 함수의 결과값이, is even의 결과값이 참이면, 먼저는 콤마 참이면 채소로 나타내고, 채소, 콤마죠. 다시 콤마. 그 아니면 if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러니까 참이냐 아니냐. 참이면 채소로 나타내고 먼저 참값에 대한 결과값을 지정해주고 콤마 붙이고 참이 아닐 경우, 즉 거짓일 경우, 그러니까 is even 32, C32의 값이 짝수가 아니면 홀수이면 과일로 나타내라. 이렇게 그래서 따옴표 붙이고 괄호 닫고 이렇게 해서 if 함수 안에 is even 함수를 넣어서 참이냐 거짓이냐에 따라서 그 결과값을 구하는 방법입니다. 자, 보세요. 엔터하면 이 과일 나오죠. 그죠? 왜? 135 이게 홀수잖아요. 짝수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또 요번에 드래그를 쭉 하게 되면 이런 결과가 나타나집니다. 예. 자, 118 감자 짝수니까 채소입니다. 파인애플 453 홀수이므로 과일. 그죠? 자, is even C35 이 값이죠. 이 453이 짝수가 아니기 때문에 홀수이기 때문에 과일로 나타납니다. 이렇게 해서 쭉쭉쭉 내려가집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